자, 범어중 3학년 5과 본문 주요 문장 서술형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술형에서 가장 중요한 거 항상 이 한국말의 문장을 어떻게 영어식의 어순과 구조로 쓸 것인지 그걸 파악하기 위해서 주어, 동사, 그리고 동사의 시제와 어법을 가장 기본적으로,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동사 뒤에서 목적어나 또는 목적격 보어나 이런 문장 성분들을 한국말에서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수식구조, 수식어나 수식구조가 나올 때는 표시하고, 그리고 나서 접속사가 필요한 구조도 표시를 하고, 그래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한국말의 문장을 영어식의 단어를 대입해서 바꾸는 작업이 아니라 영어식의 어순과 구조로 어떤 구문, 동사의 어떤 어법과 어떤 구문을 적용해서 쓸 것인지를 판단하고 생각해내는 훈련, 그 능력을 길러야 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는 그 시는이 주어 오래전에 쓰여졌지만, 쓰여졌다 동사, 뭐뭐 이지만이라고 할 때는 but이라는 접속사로, 그리고 남아있다가 동사가 되죠. 그 다음에 가장 좋아하는 시 중에 하나로, 이건 보어가 될 겁니다. 이게 남아있다라는 동사가 remain이고 어떤 상태로 남아있다 그래서 뒤에 보어를 데리고 오는 동사법이 되죠. 그러면 자, 이 윤동주 시인이 쓴 이제 시를 말합니다. 그 시가 the poem 쓰여졌습니다. Was written. 이럴 때 당연히 시가 쓰여진 거니까 수동태 구조로 써야겠죠. 시는 과거. 아주 오래전에 a long time ago. 그랬지만 but 여전히 still 남아있다라는 것이. 이럴 때 항상 조심할 게 이제 이렇게 등위 접속사들이 나와가지고 문장에 길어지고 할 때 동사의 수입니다. 이때 콤마는 없이 그냥 연결합니다. 오케이, 콤마 빼고 still remains 남아있습니다. 근데 이 remain이라는 동사가 뒤에 형용사나 명사를 보어로 데리고 오는 동사. 그래서 one of 한국인들이 한국에서 one of Korea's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시들 poems. 항상 one of 구조를 쓸 때는 뒤에 복수명사 여러 개 중에 하나니까 한국이 가장 좋아하는 시 중에 하나로 남아있다. 자, 그 다음에 그는 또한 주어 무척 좋아했다. love라는 동사를 써서. love 같은 동사는 이제 뒤에 뭐 ing나 뭐 to부정사나를 다 쓸 수 있는 동사가 되죠. 근데 여기서 아주 좋아해서 뭐뭐 하기도 했다라는 게 so that 구문을 쓰라는 거죠. 이 구문을 파악합니다. 그래서 친구들의 축구 유니폼에 품에다가 바느질을 해주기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느질을 해주는 게 동사 번호를 어디에 축구 유니폼에다가 이런 수식어 구조로. 자, 그러면 그는 또한 바느질하는 것을 무척 좋아했다. He also 또한 loved 바느질하는 것, sewing 하는 것을 so much 아주 많이 좋아해서 that 그래서 그 뒤에 그 결과로 그가 he sewed 등번호들입니다. The numbers 어디에다가 모든 친구들의 on all his friends 친구들의 이렇게 복수형으로 끝날 때는 소유격을 그 s 뒤에 apostrophe를 붙여서 친구들의 축구 유니폼 soccer uniforms 모든 친구들이니까 유니폼도 여러 개겠죠. 거기다가 등번호를 바느질 해주기도 했다. 이렇게 이제 뭐 so that 구문 같은 구문의 단서를 찾는 것도 계속 연습을 해야 되고. 그러나 하지만 그가 가장 사랑한 것은 문학이었다. 자, 이 구조에서 우리가 흔히 it that이라는 강조 구문, 이게 고등학교 가도 상당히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가 가장 사랑한 것은 바로 문학이었다라는 거죠. 이런 구조를 보면서 자, 어순을 쓸 때는 it was 뒤에 문학이었다. 어떤 것이? 그가 가장 사랑했던 것이. 이렇게 강조합니다. 그래서 강조하고자 하는 어구가 it하고 that 사이에 강조하는 어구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자, it was 그것은 바로 문학이어서 딴 게 아니라 literature. 어떤 것 that 그가 he 가장 좋아했던 것입니다. loved most. 그가 가장 좋아했던 것은 다른 게 아니고 literature, 문학이었다. 그 다음에 그는이 주어 그리고 갖고 싶었던 것이다가 동사죠. 그리고 책을 한 부, 희귀한 책. 내용이 어렵진 않은데 want라는 동사가 이제 뭐 to 부정사를 데리고 오는 이런 정도. 그래서 그가 he 정말로 really 원했습니다. wanted 갖고 싶었다. to have 책을 한 부 갖는데 자기만의 책을 갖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his own copy. copy는 이제 사본. 근데 그 희귀한 책입니다. Of the rare book. 그 희귀한 책의 사본을 한 부 자기 것만을 진짜로 갖고 싶어서 손으로 다 베꼈었다는. 자, 동주는 주어, 학업을 이어가기로 했다, 결정했다라는 동사입니다. 이때 동사를 decide를 쓰고 어법이 to 부정사를 데리고 오겠죠. 근데 여기서 그의 아버지가 예전에 공부했던 나라에서, 근데 이제 한국말의 수식 구조는 또 앞에서 붙지만 영어는 나라라는 명사를 뒤에서, 그래서 나라에서 근데 아버지가 예전에 공부를 했었던 나라. 이렇게 장소의 개념이 나올 때는 수식 구조는 관계 부사 where를 많이 쓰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시제 판단을 하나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윤동주 시인이 결정을 했던 건 과거에 결정을 했고 아버지가 공부를 하셨던 건 이 결정했던 것보다 더 앞서서 일어난 일이죠. 그래서 시제가 과거 완료로 나와야 돼요. 이런 시제 판단들은 잘 해줍니다. 자, 그래서 동주가 decided 공부를 하기로 to study. 공부를 이어간다라는 게 이때 further라는 단어를 쓰면 further가 형용사 부사가 다 돼서 더욱더 더 나아가서 그래서 공부를 더 계속해서 하기로. 어디에서? 나라에서죠. In the country. 근데 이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 하면 관계부사를 수식을 받아서 where 그 나라에서 그의 아버지가 his father 공부를 했었던 나라죠. 그래서 had studied 과거 완료 시제로 전에 before 예전에 공부를 했었던 그 나라에서. 자, 그 다음 문장도 한국이 일본으로부터 독립을 이룬 것은 불과 몇 달 후의 일이었다라는 것도 강조 구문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일이었다 과거니까 was 불과 몇 달 뒤였어요. That 뭐한 것은 한국이 독립을 이룬 것은 이런 구조로 써줍니다. 그래서 무엇을 강조하고자 하는지 불과 몇 달 뒤였다. 몇 달만 더 버티셨으면 살아서 한국의 해방을 보셨을 텐데 이제 고문을 못 이기고 해서 그 고문의 후유증으로 불과 몇 달을 앞두고 돌아가신 거죠. 그 내용을 그래서 강조를 할 때 it was 그것은 불과 단지 just a few 몇 달 month 후 later 몇 달 후였습니다. That 뭐한 것은 한국이 Korea 독립을 이루었다는 게 독립을 쟁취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달성하다, 성취하다, 이루다 해서 achieve라는 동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Korea achieved 독립 independence 일본으로부터겠죠. From Japan. 일본으로부터 독립을 achieved 성취하고 이룬 것은 불과 몇 달 뒤였다. 그 다음에 그 책에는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사촌 동생이죠. 사촌 동생이 이제 이렇게 그 시인이 예전에 써놓았던 책을 제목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그 책에는 주어, 제목이 붙었다라는 건 제목이 주어진 거죠. 그래서 give라는 동사의 수동태, 그리고 시인이 수년 전에 생각해 두었던 그 제목이 붙었던 게 과거겠죠. 그래서 was given이라는 과거의 수동태 구조고 그러면 시인이 이미 생각해 두었던 거는 제목이 붙었던 것보다 앞서 있는, 그래서 이때도 과거 완료 시제를 써야 한다. 이런 시제에 대한 판단. 자, 그래서 그 책이 the book 제목이 주어졌습니다. Was given. 원래는 이제 give A에게 B를 이죠. 그 책에다가 the title, 제목을 주었다. 근데 지금은 was given the title. 그 제목이 주어졌는데 어떤 제목인가 하면 시인이 수년 전에 생각해 두었던 그 제목이죠. 그래서 수식구조가 또 붙습니다. 일반적인 대표적인 수식구조는 관계대명사가 되죠. 그래서 이 뒤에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의 that이나 which가, 목적격은 습관적으로 생략이 돼요. 그래서 그 시인이 the poet 생각을 했었어요. 이전에 had thought 했었던 그 제목이라는 거죠. 그래서 목적격이 되겠죠. 근데 think of라고 여기서는 이제 thought of라고 썼습니다. Many years, 수년 전에, before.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think를 단독으로 쓰기도 하지만 think of라는 형태로도 아주 많이 쓰죠. 그래서 지금은 had thought of, 생각을 했었던 제목이다. 수년 전에. 자, 다음에 7월 10일에 그의 사촌이 이제 체포되었다가 동사죠. 일본 경찰에 의해서 수식구조. 그 다음에 독립운동에 가담했다는 이유로, 가담했기 때문에. 이때는 뭐 접속사를 쓸 수도 있을 거고 전치사를 쓸 수도 있을 거예요. 어떤 구조를 쓸지는 이제 판단을 해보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10월에 그의 사촌이죠. His cousin. 자, 과거에 was arrested, 체포가 되었다. 수동태 구조로. 그 다음에 일본 경찰에 의해서 당연히 by가 붙을 겁니다. 그래서 by the Japanese police 에 의해서 무엇 때문에, 자, 이유를 나타내는 여기서는 for를 썼습니다. 그래서 전치사 뒤에서는 항상 동명사. 그리고 참가하다, 가담하다라고 할 때 몇 가지 동사 표현을 쓸 수 있는데 지금은 take part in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유 때문인가 하면 for taking part in이에요. 참가했다는 이유. 어디에? 독립운동에 an independence movement 에 참가했다라는 이유로 일본 경찰에 의해서 체포가 되었다. 자, 여기까지 5과 주요 문장 서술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